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1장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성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들을 통하여서 이 성탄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며 내 마음에 새기는, 또 그렇게 내 마음을 열어 위로받는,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계속 원합니다. 예수의 나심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잠깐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중에서요, 제가 요즘을 잘 몰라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거 있습니다. 식당에 가서요, 제가 식당에 아내랑 갔다가 나오는데 제 차인 줄 알고 그쪽으로 가는데 아내가 거기 아니다, 거기 아니다. 그 옆에 제 차였던 거예요. 거기 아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아내가 그거는 벤츠다. 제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타야 되는 줄 알고 갔지 뭐. <laughs> 내 건 줄 알고 갔지 뭐. 그랬더니 아내가 이번 세상은 안 될걸? 그러면 뭐 외제차 빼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차 중에 제일 좋은 차는 뭡니까? 딱 타면 힘이 팍 나는 제일 좋은 차. 타면 힘나는 차는 없죠. 힘나는 듯 착각을 일으키는 차는. <laughs> 네? 커피 나왔고 K9 나왔어. 자, 흔히들 많은 분들이 그러는데요. 제네시스가 지금 제일 고가의 유명한 차다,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오늘 제네시스 얘기를 좀 하려고요. 제네시스를 제가 타봤느냐? 타봤습니다. 탁 타면 오른쪽에 <laughs> 타봤습니다. 근데요, 제네시스가 사실은 성경의 용어입니다. 그게 성경 66권 중에 한 권이 제네시스입니다. 혹시 어딘지 아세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가 제네시스입니다. 누구는 뭐 제네 실수했다고 제네시스라고 그러던데 창세기가 제네시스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창조하시니라. 이게 이 히브리어로는 다른 말인데요. 요 히브리어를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딱 바꾸면 그게 Genesis. 그걸 영어로 넘어가면서 Genesis가 딱 됐습니다. Genesis가 창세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멋있는 국산차 이름은 뭐라 지으면 되겠습니까? 창세기 다음에는 출애굽기라 지으면 안 될까요? 엑소더스. 좀 괜찮아 보이죠? 엑소더스. 그렇게 난 뒤에는 그 다음에 뭐라 할까요? 성경 순서를 좀 아시네요. 그 다음 뭐라고요? 레위기. 이것도 괜찮을 거예요. Leviticus. Leviticus. 멋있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수기잖아요. 민수기는 Numbers거든요. 이게 좀 넘버라는 말을 우리가 또 알고 있어서 어쨌든 오늘 Genesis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 창조하다, 이게 이 없던 걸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있는 걸 만들어내는 건 우리는 이거는 그 발전시키다, 개발하다 그런 거 쓰잖아요. 있는 걸 더 좋게 만드는 건 발전하다, 개발하다 이런 뜻인데, 아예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건 그건 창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명이라는 말이 없는 걸, 전혀 없는 걸 만들어내는 걸 발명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발명은 없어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발명은 없어요. 발전이 있는 거지, 개발이 있는 거지. 이때까지 몰랐던 걸 알아내는 걸 발명이라 그런다면 그건 발명이 맞아요. 그런데 없었던 걸 만들어내는 건 이거는 신의 영역입니다. 온 세상, 온 우주를 만들어낸 건 이건 신의 영역이에요. 사람들이 이걸 뭐 진화론자들이 어떻게 설명하다가 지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진화론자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요, 이 지구라는 곳에 생명이 생긴 건 외계 행성이 지구에 왔다가 가면서 거기서 뭐 흘려가지고 거기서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생명체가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 뭐 흘리는 걸 누가 했냐고. 그걸 누가 했냐고. 그러니까 온 우주를 무에서 유로 만드는 창조의 역사는 우리 하나님의 전유물이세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세요. 창세기는 그렇게 했어요. 이 우주를 열어놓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때까지 뭐 과학이 많이 발전했다, 뭐 어떻게 됐다 그래도 이 지구를 다 아는 것도 다 못해요. 지구를 아는 것도 우리는 다 몰라요. 여러분, 저 바다 밑에 있는 생물은 우리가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거 아세요? 모르는 게 더 많아요. 저기 심해 생물은요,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거기까지는 우리가 현재 기술로는 사람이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자, 무궁무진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위로 올려서 하늘을 들여다볼까요? 하늘을 보면 수많은 별들이, 여러분, 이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여러분이 별 하나 있습니까? 저거 보고 내 걸 하면 됩니다. 초저녁에 나가서 저 별은 내 거라고 막 세웠는데 알고 보니까 인공위성이고 그런 수도 있습니다만은, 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 별을 다 어떻게 알 방법이 없어요. 천문학자들도요, 그 눈에 들어오는 대로 망원경으로 보는 대로 그만큼만 보는 거지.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 인간의 이해의 폭을 훨씬 넘어선다는 거예요. 훨씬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아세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이해의 범위를 훨씬 넘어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니까 알 수 있어요. 알려주신 만큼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나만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나 아니면 안 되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좀 나오면 되는데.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내가 세상에 제일 잘생긴 줄 알아. <laughs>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라고요. 그래서 이걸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인류 역사 가운데 가정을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둘이 만나서 니 아니면 안 된다, 참 그 죽고 못 사는 관계 이게 뭔지 막 사랑하는 그 연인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주신 거잖아요. 괜히 여러분, 우리가 괜히 결혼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결혼을 허락하신 겁니다. 자식을 낳아보니까요, 딴 사람 보기에는 아이고 저래가 인간 되겠나 싶어도 내 눈에는요 세상 제일입니다. 세상 제일입니다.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밖에 나갔다가 빨리 돌아오는 이유는 이거 보려고, 이거 보려고. 세상 제일 제일. 제가 태어나서 이 병치레를 제법 했다는 거 아닙니까? 병치레를. 그 병치레를 제법 해서 병원에서는 야 죽으니까 오늘 내일 넘기기 어려우니까 그냥 집에 데리고 가 있어. 인큐베이터에 넣어야 되는데 그때 뭐 도시가 50만 원이었는데, 도시라는 말 아세요? 전세 그 50만 원이었는데 인큐베이터에 넣으면, 도시가 5만 원이었는데 인큐베이터에 넣으면 몇십만 원 나온다고 하니까 못 넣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밤새도록 어머니는 나를 끌어안고 기도하고 코딱지 닦지 않으면 떼주고 기도하고 입을 혹 불어갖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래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 살려만 주면 하나님께 드릴게요 했다가 제가 목사 됐다는 거 아닙니까?
이 하나님, 우리 인간은요, 내 아이가 세상 최고예요. 제 별명이 경일이 저거 살면 인간 천신한다. 동네 사람 그랬다는데요. 경일이 저거 살면 인간 천신한다. 근데 제가 인간 천신 내려고 살아난 건 아니고요. 그러려고 살아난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의 자녀요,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요? 제일 잘생겼죠? 긍정을 안 하신다. 지금 다 얼어붙었습니다. 지금 다 키워보이 아니던데요. 이거 <laughs> 지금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귀엽고 딴 거하고는 절대로 못 바꾸고, 그거 맞죠? 딴 거하고는 절대로 못 바꾸고, 맞습니까? 예, 오늘 날씨 춥다고 다 얼었습니다. 절대로 못 바꾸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너무나도 광대한 하나님이라서 우리 다 몰라요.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준 만큼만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는 내가 사랑하는 연인을 바라볼 때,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자녀를 바라볼 때 생기는 그 감정. 그리고 이건요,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그 감정이 나를 이끌어서 내 목숨도 내놓게 만들어요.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하셨단 말입니다. 지난번 몇 주 전에 수요예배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이해하시도록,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당신의 눈높이를 낮추어 주셨다는 거죠. 이게 칼빈이 적용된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요렇게 여러분이 지금 저하고 눈높이가 비슷하죠? 제가 밑에 강대상 밑에 사고 있으니까 눈높이가 비슷합니다. 제일 비슷하려면 여러분 위치만큼 제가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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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이렇게 하면 눈높이가 딱 맞죠? 내 눈높이를 벗어나는 순간 내게 안 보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 알려주시려고 눈높이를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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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가지고 아기 예수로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아기가 누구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 맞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자, 갑자기 마태복음 읽어놔놓고 제네시스 차 시큰 자랑하더니 왜 또 이렇게 가버리냐? 마태복음 1장을 이제 우리 갔습니다. 여러분 1장 1절에 딱 보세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뭐다? 계보라. 이게 족보란 말입니다. 이전 성경에는 개역 한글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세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되어 있습니다. 세계라고 하니까 이게 좀 다른 의미가 와서요. 사실 이 족보라는 의미인데 여기에 쓴 그리스어가 헬라어가 뭐게요? Genesis. 영어로 Genesis입니다. 자, 여기에 난다. 난다. 그러면 이 태어나다, 태어나다라는 이 낳다라는 이런 말이 쭉 계속됩니다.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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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그런데 아브라함 때부터요, 다윗을 거쳐서 예수까지 17장 17절을 보니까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몇 대? 14대. 그 다음에 바벨론까지 몇 대? 14대. 바벨론으로부터 예수님까지 몇 대? 14대. 그럼 다 합하면 14 곱하기 3. 이건 조금 복잡한데 42대. 42대. 그죠? 42대. 근데 여기서 성경을 이제 2절부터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베레스 이렇게 쭉 해가지고 예수님까지 딱 오면 몇 대가 되는지 아세요? 손가락으로 헤아려 보면 41대가 됩니다. 42대가 돼야 맞잖아요. 제가 오늘 혹시 틀린 말 하나 싶으신 분들은 지금 헤아려 보세요. 그냥 잘 헤아리셔야 돼요. 손가락 가지고. 한 대 빠졌죠. 이렇게 성경을 사랑하시고 열심히 읽으시는 일이 중요한 겁니다. 다 한 대 빠졌어요. 그래서 이단들은 뭐라고 말했냐면 그 한 대가 누구냐? 내다. 내다. 예수의 메시아 족보, 구원의 족보, 거기에 마지막으로 들어갈 자가 누구냐? 내다. 내다. 이게 이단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저를 이단 보듯이 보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 못 돌아갑니다. 그런데 요렇게 한 대가 빠진 이유가 어디냐면 다윗이 두 번 언급됩니다. 다시 17절을 자세히 보세요. 그러니까 다윗까지 14대면 그 다음부터는 솔로몬부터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또 다윗부터, 다윗이 두 번 들어간다는 말은 다윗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이사야 9장을 읽었는데 7절에 보니까 다윗의 왕위를 이룰 자라고 그 아기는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권을 이야기할 때, 통치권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마태복음 1장에서 제일 강조하는 이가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그 다윗의 왕권을 그대로 이어받은 분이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요, 41대밖에 안 되는데요, 그 하나는요, 저 우리가 모시고 있는 저분이세요 이러면 그거 다 거기 거짓말이니까 다 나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넘어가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전부 다 이 1장 2절부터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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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읽어가시는 분들이 1장을 다 읽기 전에 덮어버린다 안 합니까? 지루해서 뭘 알아야 말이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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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어렵다. 이 마태복음은 전부 다 산부인과다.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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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낳고만 한다. 요즘 같아서는요, 산부인과가 이래 장사 잘 되면 좋겠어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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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자, 그런데 딱 하나 낳고가 이제 끊긴 데가 있어. 요셉에서 낳고가 끊깁니다. 우리 17절 끝, 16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고, 그 다음에 요셉이 낳는 건 없어집니다. 대신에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뭐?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이러하다. 낳고하고 나심하고 이거 다르죠? 낳고는 태어나 보니 이런 뜻입니다. 낳고는 우리가 소위 천부적 신분이라는 게 있는데요. 하늘에서 내게 부여한 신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여러분 제가 어떻게 생겼던지 간에 분명한 거 하나는요, 대한민국 시민입니다. 맞죠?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어서 투표권을 얻은 다음부터 지금까지 투표권 나한테 안 준 적이 없어요. 하고 안 하고는 내 자유지만. 그 정도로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 권력자들을 뽑는 권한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 선거로 뽑는 권력자들을 뽑는 건 제가 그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제 부모가 대한민국 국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천부적인 인권입니다. 자, 그리고 이 천부적인 건 내가 선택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선택 안 하고 그냥 대한민국 국민이 됐습니다. 그죠? 이거는 선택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낳고 낳고는 내가 선택할 방법이 없어요. 18절에 와서 예수의 제네시스, 예수의 나심은, 이것도 제네시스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의 제네시스는 예수께서 결정하고 오신 것입니다. 낳고 낳고 하다가 나심, 나오심, 나심이라고 표현한 건 예수의 결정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의 결정하심을 여러분과 잠깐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요만큼 나오면 뭐 할지 아시죠? 자, 지난주에 한 팔만 앞으로 내밀고 손바닥을 앞으로 딱 내밀고 그 다음에 이걸 딱 당기세요. 당기세요. 이게 많이 아프신 분은 50대를 의심하셔야 돼요. 잠깐만 나오고 반대 또 당겨요.
이번에는요, 손가락 이렇게 팔꿈치를 이쪽 손으로 당겨보세요. 아이고, 목사님 원래 팔 부러지는 거 골라합니까? 반대로 팔을 좀 펴서, 아, 전 이건 아픈데, 이건 아픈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5번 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수의 나심은 다르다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마치 창세기 1장 1절에처럼 새로운 창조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건 새 창조의 세계를 여신 겁니다. 그 새 창조의 세계를 여시는 것, 이건 예수님의 능동적인 의미와 수동적인 의미를 다 갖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여기 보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수동적 의미죠. 그런데 예수의 이 땅에 오신 능동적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 신학에서 이걸 구원 협약설이라고 그렇게 신학 용어는 그렇게 말하는데요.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할 줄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르면 신이 아니죠. 아셨죠? 아셨는데 왜 창조하셨을까? 그냥 가만 놔두지. 인간이 생고생 해가면서 이렇게 막 살리네 죽이네 서로 멱살 잡아가면서 살아갈 거 뻔히 하시면 그냥 가만히 놔두시지. 아예 짓지를 마시지. 근데요, 왜 지으셨을까요? 하나님 자신이 있거든. 인간을 살릴 자신이 있으시거든. 인간을 살릴 자신을 세상 창조하기 전에 아들이신 예수님과 먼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죽어가는 인간을 살려낼 유일한 방법은 죄가 하나도 없는 내 아들 예수야, 네가 세상에 가서 인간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죽어야겠다. 갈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 제가 갈게요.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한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을 품고 내가 이들을 구원하러 세상에 갈게요. 이게 구원 협약설입니다.
제가 어느 교수님께 구원협약설을 말씀드렸더니 이건 조직신학 이야기고, 교회사 교수님께 말씀드렸더니 협약이 뭐고 이름을 이상하게 지었다. 뭐 마치 서로 둘이 야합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구원협약설은 예수께서 내가 능동적으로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열려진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이 세상이 험한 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오전에 잠깐 강대국은 약소국가에 좀 험한 말 쓰면 등에 빨대 꼽아놓고 그 힘으로 강대국이 돼갔던 게 역사 속에 증명된 강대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쌀을 빼가지고 일본 나라 먹여 살리는 일본 식민지, 우리나라에 뭘 빼앗아가지고 뭘 빼앗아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나라 배불리는 강대국. 이게 역사적으로 다 그래 해 왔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더 이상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남이 죽어감이 나의 살아남이 된다면 인류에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이 희망을 만들어 갈 방법은 내 구주 예수의 빛 비춰주심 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의 빛 비춰주심의 그 일이 경험된 나라는, 경험된 교회는, 경험된 사람은 다른 사람 뒤통수 쳐가지고 배불리는 게 아니라 넘어지는 사람 이렇게 세우면서 같이 흥하게 되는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내가 선을 나누면서 그 선이 나에게 큰 유익으로 돌아오는 일, 그 일을 우리가 경험해 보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살리려고 내가 희생했는데 그것이 더 많이 큰 생명으로 자라나는 일, 그 일을 우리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거 경험하는 민족이라니까요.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정말 정말 특별하게 세운 나라라고 저는 과하게 믿고 있습니다. 억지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예수를 통해서 만들어주신 이 새 창조는 세상이 전부 다 깜깜하고 억울한 사람 늘어나고 못 살겠다, 힘들다, 흑암 속에 나자빠지는 그런 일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아들 예수를 통하여 사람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그 새 세상입니다. 이건요, 세상의 가치와 이해로 도저히 알 수 없는 세상이에요. 우리는 제한된 자원으로 살아간다고 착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만한 빵이 있습니다. 요만한 빵이 있는데 이걸 많이 내가 배불리기 위해선 경쟁자가 3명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은 마음씨가 좋아서 요만한 빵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걸 어떻게 하십니까? 정확하게 3등분 하시겠죠. 3등분 정확하게 안 되면 쫌에 모자라는 건 내가 먹는 걸로 하시겠죠. 그런데 배를 불리려면, 이걸로 내가 내 욕심을 채우려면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딱 하나, 나 혼자 다 먹는 겁니다. 나 혼자 다 먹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든지 사용해야 돼요. 가위바위보를 하든지 아니면 멱살을 잡든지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든지 내가 다 먹도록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건 제한된 자원이 있다고 생각할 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한된 자원이 있다. 그런데요, 우리가 믿는 믿음은 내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리라예요? 아니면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말씀을 가까이 대하시는 분들이 빨리빨리 이렇게 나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게 성령님이거든요. 강은 마르지 않잖아요. 마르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 집의 수도가 수도 요금 생각 안 하고 그냥 확 틀어놔보면 밭을 다 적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수도 요금 생각 안 하고 틀어놔보면 밭을 다 적십니다. 이유는 뭘까요? 이 수도가 어디에 연결되어 있길래? 저기 무한한 무한한 물천지에 연결되어 있기에 수도 틀어놔보면 다 적시는 거예요. 다 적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건 하나님의 은혜의 댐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은혜의 저수지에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이 은혜의 저수지는 아무리 퍼내고 퍼내고 퍼내도 더 펑펑펑 넘치는 샘물이란 말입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신앙으로 경험해야 될 기적이에요. 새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 예수를 통하여 제네시스, 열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 오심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분의 오심이 우리가 살고 또 살고 또 살고 또 살아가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줍니다. 내 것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넘쳐나는 기적. 이건 인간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내 거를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더 넘쳐나는 이 기적. 그리고 나만 넘쳐나는 게 아니라 나눠준 그자가 나처럼 또 넘쳐나는 기적.
우리는 이 거룩한 전염에 부름받은 사도인 줄, 제자인 줄 믿습니다. 함께 합시다. 예수의 오심이 어떤 의미입니까? 그분의 오심은 살림입니다. 그분의 오심은 바로 아버지의 마음을 전달하심이었습니다. 내 가족이 중요하고 내 아이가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배우거든요. 아프면 추운 이 시간에도 밖으로 뛰어나가서 약을 사오는 게 부모입니다. 애가 아프면 그래야 합니다. 이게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하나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내 가정 안에만 머물지 말고 문빗장 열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얘기하면 우리가 힘들고 우리의 본성이 힘들고, 그러나 내 본성을 꺾어가면서 거슬러가면서 사람들을 살려내는 선한 일에 하나님 열어주신, 예수께서 열어주신 이 귀한 일에 성탄을 맞이하여서 함께 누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04.